비엠더블유 블랙, 비엠더블유 블랙.
아니, 오프닝부터 이걸 찍으면 어떡해요. 저희 쇼츠 보셨죠? 쇼츠 보시면은 이 그릴 받고 나서 이거 아빠가 장난질을 쳐놨어요.
<laughs> 장난질이라니.
멀리서 보면은 뭐
이 미터, 삼 미터만 봐도 몰라.
모르겠죠?
<laughs> 정품이야, 정품.
자, 오늘 이거 할 거 아니고 오늘 어떤 거 할 거냐? 저희가 지금 리폼 작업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 음. 그런데 아, 이거 보세요. 이 옆에 사이드 보시면 여기에, 그쵸?
아, 세월의 흔적이 이 앞에 라이트는 음. 조금 복원해서 그나마 좀 깨끗해졌는데 옆에 저거는 어떻게 복원을 할 수가 없었어.
그렇죠. 사실 이것도 이것처럼 빡빡 문지르고 하면 되는데 그거 말고 그냥 교체를 해버리려고요.
음, 음.
외국의 DIY 한 분들이 말씀하신 거는 사이드 마커라고 부르더라고요, 이 부분을.
사이드 턴 시그널이라고 하기도 하고, 음,
음, 음. 음, 그 만져보면은 세월의 느낌이 얼마나 강하냐면 원래 이게 플라스틱이잖아요.
음, 그렇지.
매끈해야 되는데 약간 소리 들려요?
뻑뻑.
어, 뻑뻑해. 음. 그리고 옆에 이 여기 사이드 보면 이쪽에 사가 좀 많이 삭았어.
좀 사갔네. 음,
삭아가지고 이 부분을 드러내야 돼요.
음,
지금 이게 돼 있는 방식이 스펀지 접착제가 붙여져 있고요. 그리고 그 안에 이제 클립으로 고정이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거를 뜯어서 새 걸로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뜯어, 그걸?
그냥 쉽게 뜯어져요.
딱 붙어 있는데?
봐요.
유자 유자 유자차.
음, 뜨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쉬운 방법은 이걸 사용하는 거예요. 이거.
해라.
어, 헤라를 사용하는 건데 헤라가 지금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빨리 작업해라.
아, 와, 오늘도 변치 않으시군요. 자, 이렇게,
아, 옆에 긁힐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막아준 상태에서 들어서 빼주면 끝이에요.
음, 어,
아, 그러면 사이드에 기스도 안 남고.
음.
오, 뭐야 이거.
우와, 단풍! 단풍이!
와, 이거, 이거는 먼지하고 단풍하고
역시 비엠더블유는 자연 친화적인 차량입니다.
역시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거기 지금 클립 부분, 전구 부분,
네, 어우, 어, 너무 더럽네요. 더럽, 어, 먼지가 계속 나와. 이거를 일단 이걸 빼줘요.
안에 전구를 살려야 되니까,
네, 전구를 빼, 빼줘야 되니까 일단 쉽게 하기 위해서 이쪽 부분을 이렇게 해서 빼줘. 어.
음, 어우, 뺄 때마다 막 먼지가.
먼지가 후두둑 떨어진다. 그런 다음에 이 부분 있죠? 이 플라스틱 연결된 이 부분.
음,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떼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살짝 들어줘요.
음,
들어주고, 들어준 상태에서 이거를 어, 이렇게 돌리면 쏙 빠져요.
예, 전구가 이제 빠지게 되네요.
어, 이 자세히 보면은 안쪽에 필라멘트.
자세히 보면은, 아, 그러네요.
그렇죠. 이 부분이, 이 부분을 살려야 되는 거죠.
음, 오이엠 제품 산 거를 이제 그대로 이식을.
어, 이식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음.
이렇게 보니까는 굉장히 간단하네.
알리나 이런 데서 보시면 여러 종류가 많아요.
음. 아, 엘이디로 바꾸는 것도 있어요.
음, 그런, 그런 게 이쁘기는 한데.
근데 음, 불법이죠.
Let's go!
지금 여기 보시면 이 부분 있잖아요.
어디?
이 여기 밑에 플라스틱에 좀 파여 있는 부분 있죠.
아, 여기, 여기, 여기.
네, 여기 이 틈, 이 틈, 여기 옆에.
어, 아, 여기 틈이 있네.
네, 틈.
음.
틈에 여기 걸리는 거고, 여기, 여기 이쪽 부분.
틈이 요 철판에, 어, 안쪽에 걸려야 되고,
이쪽 부분이 이 걸리는 거를 이제 꽉 끼워주기 위해서 이거 밀어줘요, 여기를.
음. 어,
얘가. 그래서 벌려놓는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은 이게 이렇게 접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밀면서 붙여줘야 되네.
어. 그렇죠. 밀면서 이렇게 빠지니까.
걸어줘야 되네. 어, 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밀면서 넣어야 돼요.
그렇지.
어. 여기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밀어서 해야 되니까. 아, 됐습니다.
아, 이제 했네요. 이제 깜빡이 또 들어오나 봐야지.
어. 비상 깜빡이 켜볼게요.
음. 어, 영롱하게.
와, 더 잘 보여. 엄청 잘 보여.
훨씬 깔끔하네.
와, 누런 게 없어지니까 이 표면에 있는 그게 아예 삭.
그렇지.
이거 봐보세요. 와, 톤이 달라요, 색이.
색톤 자체가, 예.
어, 이쁘네요. 이렇게 바꿔놓으니까.
자, 요쪽도 잘 들어오고, 그 다음에, 아, 요쪽도 잘 들어오고, 예.
네.
예, 깨끗하게 됐네요.
와, 이쪽, 이것만 바꿨는데도 옆모습만 보면은 뭐 내가 새 차를 뽑은 게 아닌가. <laughs> 이것만 봐야 돼요.
오래된 거 있을 때는 포구 느낌, 번지는 느낌인데 얘는 이제 쨍쨍하네.
네. 그렇죠. 그렇죠. 쨍쨍한데 전구인 건 티가 많이 납니다.
예. 네, 그렇죠.
네, 우리나라 그 법상 자동차 전등류가 어, 이거 안에 있는 전구 순정인 거를 안 쓰면 음. 이걸 뭐 예를 들어서 엘이디로 바꾼다던가 그러면 불법이기 때문에 음. 어, 최대한으로 리폼할 수 있는 게 어, 이 커버 바꾸기. 어, 이게 전부일 것 같습니다.
그렇지.
네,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바꿔봤는데요. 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또 저거 하나만 보고 있으면은 우드.
뿌듯하더라.
그러다가 이제 요거까지, 엠, 엠블럼까지 딱 바꾼 거 보면
그렇죠. 아니, 엠블럼, <laughs> 엠블럼 다음에 검은색으로 제가 바꿀 거예요. 이, 이렇게 해가나가지고. 대충 느낌은 딱 오잖아요. 옆모습 보면.
어,
아, 리폼이 점점 돼가고 있다.
돼가고 있다.
아, 네. 그래서 뭐 다음번에는 또 재밌는 DIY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유자차 개러지 유자였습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야, 근데 앞만 봐도 너무 잘했다, 이거. 표가 안 나네.